참회해. 감히 나에게 대항하려 한 것을.
여기가 배양실. 그걸 알고 보니까 어쩐지 이상한 기분이 들어. 우리는 이런 곳에서 만들어져서 각 연구실로 가게 되었던 걸까? 이 중에 태어나지 못한 우리들도 있었던 걸까? 아니야, 이상한 생각할 시간은 없어. 침착해, 루나 아이기스. 넌 언제나 완벽한 클로저야. 완벽한 클로저는 이런 일 따위로 휘둘리지 않아. 괜찮아. 너의 곁에는 아이기스도 있고, 소마도, 안나도, 선생님들도 있어. 넌 언제나 완벽해. 완전 무결한 클로저는 이런 일로 좌절하지 않아. 닥터 호프만은 너를 만든 부모 같은 게 아니야. 그저 연구원 중 하나일 뿐이지. 너의 가족은 사냥터지기 팀이야. 하, 좋아. 진정됐어. 이제 출발해볼까?
아! 폭발해라! 아테나, 갑니다! 어딜 봐? 난 여기야! 부탁해, 아이기스, 비켜! 핫! 차! 핫! 멍청이! 차! 누구도 도망 못 가! 여신 승룡패! 바보! 차! 아테나, 크래쉬! 우리야, 폭발해라!
무모한 대항이야, 가야.
나를 지키지 않는 유죄! 차! 신탁을 내리겠어! 아테나의 방패! 식은땀 떼지 마!
넌
뭐야? 바보! 이 얼간! 어딜 봐? 난 여기야!
잡았다!
너희에게 재앙을! 아테나의 방패 집회!
정.
차! 아테나 갑니다!
무모한 대항이야.
가엾게도 보였다. 불어 확정! 자! 바보! <laughs> 날개가 꺾이고 말았어. 아직 날 수 있어.
넌 뭐야?
아테나의 방패! 여신 승룡패! 어딜 봐? 난 여기야! 식은땀 떼지 마! 이 얼간! <laughs> 가라!
가라!
아이기스! 아이기스!
넌
뭐야?
별달리 이상한 점은 없는 것 같네. 이만하면 귀환해도 될 것 같은데. 이미 반쯤은 누군가가 파괴해놓은 것 같아. 유리관도 부서져서 배양액이 흘러나오고 있고, 같은 연구를 막기 위한 목적으로 파괴한 것이 아니야. 이건 볼프강 선생님의 기술 흔적 같은데. 선생님께서 이런 일을 하셨다는 건, 그러면 여기에 있었다는 뜻이네. 우리들과 비슷한 실험체들이 얼마 전까지 여기에... 어른들이 숨긴 거구나. 우리한테 충격받을까봐, 상처받을까봐. 비겁해요. 맨날 보호하겠다는 말로 숨기긴 하고 앞에서는 한 사람의 클로저라고 말해놓고선 여전히 보호가 필요한 어린아이 취급이시군요. 그렇다면 증명해 보이겠어요. 제 손으로 닥터 호프만을 잡아서 정말로 대등한 관계가 되었다고 그렇게 증명해 보이겠어요. 심판 완료. 죄인은 영원히 고통받을 거야.